안녕하십니까, 낭만정원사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정원사의 필수 아이템이죠. 양손 기본형 가위인데요. 이 가위를 사려면 한 5, 6만원 정도 가격이 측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날만 교체할 경우에는 한 절반 가격에 한 3만원 정도 이 날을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장시간 가위를 사용하다 보니까 틀 자체가 변형이 생기면서 가위질을 할 경우에 매끄럽게 이렇게 커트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휘는 결과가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날을 교체하지 않고 새롭게 한번 교체를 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변형이 없으면 날만 교체해도 무방합니다. 2024년 전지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예. <laughs> 아로스 가위, 야, 타격감이, 진짜 오랜만에 맛보는 쇠가위 타격감입니다. 정말 타격감이, 오, 스치기만 해도 정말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오, 좀 안타까운 것은 한 오엽송 전지 작업을 한 30분만 해도 가위가 송진에 의해서 새까맣게 변할 걸 생각하니까 가슴이 아프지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숙명이라고 생각하고, 벌써 몇 분 안 잘랐는데 송진이 찐득찐득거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혹시나 정원일에서 가위 선택에서 고민이 계신 분들은 아로스 KR-1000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간에 칼날이 많이 묻어졌을 때는 이 칼날만 교체도 가능하고요. 주변 이 손잡이라든지 이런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립감도 좋고요. 가볍습니다. 누구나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가위질 할 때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가형보다는 이렇게 중저가로 해서 사용하시면 가위도 오래 쓸 수가 있고요. 무게감을 줄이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디자인이라든지 안쪽으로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가볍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잡았을 때 작업할 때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게 좋습니다. 올해 전지 시작을 하면서 가위 언박싱과 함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